아, 그러면 난 그냥 다 약산성만 쓰면 되겠네? 아닙니다. 분명히 약산성 세안제도 도움이 되는 분이 있고 도움이 되지 않는 분이 있어요. 오늘의 별표 포인트죠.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면, 세안제 선택도 가장 중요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정말 잘못하는 부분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만약에 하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바로 바꾸세요. 첫 번째는 알겠어, 알겠어요.
네.
약산성 중요한 거 알겠어.
네.
근데 어떤 거 쓰면 돼요? 라고 항상 많이 물어봐요. 실제 제 돈, 재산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안녕하세요, 아는닥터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냐, 우리 화장품이나 이런 세정제, 스킨케어에서 약산성이라는 단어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런데 과연 약산성 좋다는데 약산성이란 뭔지, 이 약산성이 피부에 왜 좋은지, 약산성만 쓰면 다 좋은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병원 운영한 지가 이제 2년이 넘었는데 초반 1년만 해도 1만 명 이상이 내원을 하실 정도로 좀 많이 사랑을 받았었어요. 근데 꼭 상담을 할 때는 저희는 어떤 치료 방법도 제안을 드리지만 그 근본적인 생활 습관을 먼저 같이 물어보고 잘못된 부분을 개선시켜 드리거든요. 근데 대부분 피부 안 좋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개선을 시켜 드렸을 때 피부가 건강해지는 효과를 많이들 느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생활 습관 교정하는 거에 효과적인 한 가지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영상 초반부터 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보게 될 것이니까.
<laughs> 아.
어제도 제가 여드름 있는 학생이랑 어머니 오셨길래 세안제를 설명드리면서 약산성을 쓰세요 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학생한테 약산성이 뭔지 알지? 그랬더니 저 아직 안 배웠는데요 <laughs> 라고 말하더라고요.
<laughs> 아, 어,
그래서 이 부분부터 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pH라는 개념이 있어요. Hydrogen potential. 이 pH는 용액이 중성인지 알칼리성인지 산성인지를 구분해주는 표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학생 때 많이 배워보셨을 거예요. 이 표 한 번씩 보셨죠? 이 무지개 같은 이 pH 7은 중성 상태를 말합니다. 근데 7보다 낮은 상태는 바로 산성 상태예요. 그리고 7보다 높은 숫자는 알칼리성이다. 보통 이 중에서 약산성이라고 하면 pH 4에서 6 정도를 약산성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약산성은 과연 우리 피부랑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네, 맞아요.
우리 피부의 표면은 일반적으로 약산성 상태입니다. 보통 4.5에서 5.5. 피부 표피의 산성도를 보면 이 구간이 건강한 상태예요. 그러면 왜 약산성일 때 피부가 건강한가? 피부 장벽, 피부 장벽 많이 들어보셨죠? 피부 장벽이라고 하면 보통은 이런 각질층과 그 위에 피지층이 우리 피부를 지키는 피부 장벽 역할을 해요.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더 층이 있습니다. 바로 acid mantle이라고 하는 산성막이에요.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건강한 피부 장벽, 이런 각질 세포와 그리고 세포간 지질로 이루어져 있고 그 위에 피지가 막는 역할을 하는데, 이 위에 한 가지 더 바로 산성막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산성막은 과연 왜 있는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이 산성막은 땀샘에서 분비되는 땀과 그리고 피지샘에서 분비되는 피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 피부에는 두 가지 균이 있어요. 좋은 균과 나쁜 균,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이런 우리 피부에 도움이 되는 좋은 균, 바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데, 이런 유익균, 좋은 균들이 각질과 피지를 분해해서 겉을 산성 상태로 만듭니다. 결국에 좋은 균들은 약산성 상태를 좋아한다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이런 좋은 균들이 많아야 나쁜 균들이 들어왔을 때 맞서 싸워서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이 건강해야 우리 피부 안쪽에 수분 증발을 막을 수 있어서 보다 보습력이 강하고 촉촉한 건강한 피부가 완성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피부는 약산성 상태일 때가 건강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이런 약산성 상태가 무너지게 되면 이렇게 외부로부터 나쁜 균들이 침투를 하게 되고 우리 좋은 균들과 싸워서 이기게 되죠. 그리고 안에서는 수분이 증발해서 건조한 피부 상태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기고 염증 반응에 의해서 콜라겐도 감소하게 되고 피부 진피층도 손상이 되게 되고 주름이 생기고 탄력저하가 생기고 색소 침착이 생기고 모든 악순환의 고리로 빠져들게 되는 거죠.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네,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네요.
맞습니다. 잘 따르고 있으세요.
<laughs> 일타 강사.
학원을 잘 해야 돼요.
<laughs> 그럼 약산성이 어떤 건지 알겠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화장품? 그런 제품들 보면은 대표적인 게 클렌징폼 같아요. 약산성 클렌징폼 유명하잖아요. 이거는 왜 써야 되는 걸까요, 그러면은?
이 클렌징도 계보가 있어. 옛날에는 빨래 비누 하나로 다 했죠.
어휴.
그 다음에 알칼리성 이런 선물 세트에 들어있는 알칼리 비누. 피부가 중요하다는 게 점점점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생긴 게 중성 비누, 뭐죠?
아, 오이.
도땡. 아, 오이 비누.
<laughs> 아, 도브.
도브. 도브가 중성 비누로 해서 한참 붐을 일으켰잖아요.
아,
그 다음 세대가 약산성 세안제들이 많이 나타나게 된 거죠. 요즘에도 폼 클렌징 중에 되게 유명한 또 알칼리 세안제들이 있어요. pH 8에서 9 정도 되는 세안제들인데, 이런 세안제가 지금도 많이 쓰이고 효과가 좋다는 이유는 이런 알칼리성 세안제는 지질이나 아니면 화장 그리고 피지를 잘 분해시켜요. 그래서 세정력이 우수한 거죠. 대신에 너무 세정력이 우수해서 건강하지 못한 피부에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이런 산성막도 손상을 시키고 피부 장벽 역할을 하는 피지나 각질층까지도 손상을 시켜서 오히려 건강하지 못한 피부로 만들게 되는 거죠.
아까 그 피부에 있는 유익균까지도 다 없애버릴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pH가 4.5에서 5.5 정도 되는 약산성 세안제를 쓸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피부의 노폐물도 제거하면서 피부의 약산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손상이 되더라도 빨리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에 안전하다고 말씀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 약산성 세안제 제품에 대해서 장점을 많이 들어봤죠. 아, 그러면 난 그냥 다 약산성만 쓰면 되겠네? 아닙니다. 분명히 약산성 세안제도 도움이 되는 분이 있고 도움이 되지 않는 분이 있어요. 오늘의 별표 포인트죠. 일단 세 가지를 고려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내 피부 타입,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평상시에 화장을 하는지 아니면 선크림을 바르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나머지 함유되어 있는 성분들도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성 피부거나 막 좁쌀이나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들 특징 중 하나가 피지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 각질층이 너무 많이 쌓여서 피지가 제대로 분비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약산성 세안제만 쓰게 될 경우에는 세정력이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피지 분비량을 더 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여드름 완화를 시킬 수 있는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중성이나 약알칼리 세안제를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만약 내가 저항성 피부다, 나는 약알칼리성 세안제를 계속 썼는데도 크게 문제가 안 돼, 그런 분들은 예외적입니다. 근데 반대로 민감하거나 아토피성 피부인 분들은 강한 세안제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은 약산성 세안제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고민 있으신 분 있을 거예요. 나 여드름 좀 나고 트러블 나는데 알칼리를 써야 돼? 아니면 난 민감하니까 약산성을 써야 돼? 이거 공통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피부가 붉고 따갑고 예민하다 라면 장벽이 무너지고 민감성 피부인 거예요. 그럴 때는 약산성을 써주시는 게 좀 좋아요. 근데 나는 기름도 많아, 유분기가 많아, 막 좁쌀도 많이 나고 한참 뿜뿜해. 그럴 때는 각질 제거를 위해서 약알칼리를 써보시는 것도 방법이죠. 근데 정답은 없어요. 좀 순한 것부터 써보고 호전이 없다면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세정력의 문제예요. 약산성 세안제는 아무래도 세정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화장을 했거나 아니면 선크림을 많이 발랐을 때 약산성 세안제만 쓰면 오히려 잔여물이 남고 그게 피부 트러블을 야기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이중 세안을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대신 1차 세안제는 피부 타입에 맞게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겔, 클렌징 밀크를 선택해서 사용하시고, 2차 세안제는 알칼리성 폼보다는 이럴 때는 약산성 폼을 사용해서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약산성 상태로 돌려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면, 세안제 선택도 가장 중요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정말 잘못하는 부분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만약에 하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바로 바꾸세요. 첫 번째는 뜨거운 물을 사용한다. 두 번째는 과도하게 거품을 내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헹군다. 거품을 손에서 내고 얼굴에 롤링을 하는 건 30초 이내, 그리고 헹궈내는 것도 한 15번에서 20번 이내로 하셔야 이 물리적인 마찰에 의한 장벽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 약산성만 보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화장품 안에는 수십 개의 화학 성분들이 들어가게 되죠. 특히나 피부염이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향료나 보존제, 그리고 계면활성제들의 성분도 확인 후에 나한테 맞는 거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이제 제품 추천 빨리 해주세요.
<laughs> 알겠어, 알겠어요.
<laughs> 네.
약산성 중요한 거 알겠어.
네.
근데 어떤 거 쓰면 돼요? 라고 항상 많이 물어봐요. 어제도 이거 쓰세요, 이거 쓰세요, 이렇게 메모를 해드리거든요. 제가 제품 소개를 해드리기 앞서 정말 강조하는 거 한 가지, 제가 쓰고 사용해본 제품이지 이게 누구한테나 다 맞진 않아요. 적어도 한 3, 4주 정도 사용했을 때 그 효과가 맞는다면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해드려요. 근데 다만 여기서도 하루 이틀 썼는데 막 트러블이 일어난다, 그럴 때는 장기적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자, 실제로 제가 집에서도 사용하고 있고 유명하고 많이 찾는 제품들을 실제 제 돈, 재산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올리브영 갔다 오신 거 막 카톡으로 사진 막 이만큼 보내시던데.
진정성, 난 진짜 간다.
아, 진짜 간다.
제가 오늘 하나 제품 놓고 왔거든요. 지금 화장실에 두고 온 것 같아요. 아, 있다.
오, 박스는 있나요?
아, 있어.
오.
박스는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순서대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바로 토리든 저분자 히알루론산 클렌징 폼. 히알루론산 맛집으로 좀 유명한 브랜드이긴 하죠. 특징이 8중 복합 저분자 히알루론산을 함유해서 세안 후에도 좀 수분감을 유지하려고 한 게 이 브랜드의 약간 목표인 것 같아요. 이제 히알루론산도 들어있고 판테놀이랑 알란토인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에 좀 도움이 되고, 특히나 녹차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를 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 제품은 좀 수분 공급이랑 진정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장점, 단점 같은 거 있으셨나요, 근데?
공통점이거든요. 약산성 세안제를 써보신 분이라면 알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로 거품이 되게 안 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씻고 나면 얼굴이 미끄덩해요. 근데 얘를 썼을 때는 크게 별다른 느낌의 변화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무난한 제품이다. 두 번째는 제가 실제로 쓰는 건데 비플레인의 녹두 약산성 클렌징 폼이에요. 특징은 녹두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 녹차가루를 함유해서 좀 모공 속 노폐물이랑 피지각질 그리고 먼지 제거를 특징으로 합니다. 근데 pH가 이제 5.5라서 얘도 약산성 제품이죠. 추천드리는 타입은 모공 관리나 피지 조절이 좀 필요한 분들한테 좋아요.
아,
근데 제가 지성 피부잖아요.
네네네.
지성이다 보니까 모공도 넓죠. 그래서 저한테 맞았나 봐요. 원래 스크럽제에 들어가 있는 그런 알갱이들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게 있어. 그래서 모공 속 피지까지 좀 개선되는 느낌이라서 계속 쓰는 것 같아요, 얘는. 다음 제품은 바로 닥터지의 약산성 클렌징 겔 폼. 말이 다른 게 겔폼이죠. 그래서 이거 샀더니 튜브형도 있고 이렇게 짜서 쓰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
약산성이라서 뭐 당연히 피부 밸런스를 유지하는 거고, 그리고 겔탑이라서 부드러운 거품을 내는 게 특징이긴 해요. 성분은 병풀 추출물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진정 회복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히알루론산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되고, 알란토인 진정 효과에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천드리는 분은 이제 민감한 피부 그리고 부드럽게 세정하고 싶은 분들. 그 다음은 라운드랩 독도 클렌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독도 해양 심층수를 함유해서 미네랄을 공급하고 이 약산성을 이용해서 수분 밸런스를 유지한다는 건데요. 또 진정 보습도 해줘야 되니까 판테놀도 넣어놨고, 그리고 보호랑 진정을 또 해야 되니까 알란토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영양과 수분을 동시에 원하는 민감성 피부에 적합한 피부.
자, 마지막 제품은 본 제품을 갖고 오지 못해 미안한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라이스 클렌징 폼입니다. 이름에서 그런지 약간 쌀뜨물 같은 냄새가 조금 슴슴이 나는 숭늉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나요. 쌀뜨물이 왜 좋은지 알아요? 예전에 쌀뜨물을 썼잖아요.
네네, 세안하시는 분 많았잖아요.
그거 왜 좋죠?
그때 원장님께서 피부 미백에 좀 도움이 되는 게 있다.
오,
1타 제작.
서당계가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성분은 이름 그대로 쌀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보습이랑 영양에 도움이 되고, 히알루론산이 있어서 수분 도움이 되고, 알란토인. 그러니까 약산성을 보통 쓰시는 분들은 민감하고 자극적이어서 약산성을 쓰는 거기 때문에 진정 성분인 이런 알란토인이나 판테놀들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좀 부드러운 세정력과 보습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한다.
원장님, 근데 방금 어떤 구독자분이 그 뭔가 요청을 했는데 예, 실시간에 <laughs> 어떤 구독자가 이제 클렌징 폼마다 거품 이걸 한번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실시간인가요? 네네. 아, 그걸 또 보고 싶대요?
네.
그걸 또 여기서 내가 보여줘야 되는 거구나.
<laughs> 구독자가 요청했으니까 이제 또 <laughs> 네.
합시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laughs>
써봐야죠. 말씀드린 순서대로 한번 써볼까요? 도리즌 먼저 제품. 약간 클렌징 밀크 같은 느낌이죠, 오히려.
오, 네, 그런 것 같아요.
만약 향도 거의 무향이고, 물로 씻어내도 확실히 미끄덩한 약간 느낌이 있어. 두 번째 제품을 써볼까요? 얘는 거의 다 썼는데.
<laughs> 안 나오는데요, 완전히.
<laughs> 얘는 보면 이렇게 좀 뭔가 안에 이 알맹이들 있죠? 보여요?
아, 오, 네네네. 갈색깔 같이.
요런 애들. 그래서 딱 얼굴을 비비면 뭔가 스크럽 할 때 그런 오돌도돌한 느낌이 나요. 미끄덩한 느낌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겔 제품. 얘는 진짜 자극성을 덜한 거라 느낌이 다르죠? 하얗고 투명하고 확실히 겔 느낌.
이거는, 이거 완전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완전 미끄덩해. 이거는 내 손만 아프다.
<laughs> 얘는 너무 빨리 끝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그 다음 우리 독독. 독도 뭐 들어있다 그랬죠? 해양 심층수에 있는 미네랄. 확실히 느낌이 달라. 얘는 그나마 거품이 조금 나죠.
오, 그러네요.
뭔가 바닷속 거품같이. 얘가 사용감이 제일 나은 것 같다.
아, 진짜요?
어플도 들어가면 안에 함유량이랑 자세한 성분이랑 후기 같은 것도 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해서 나한테 맞는 거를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약산성 제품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약산성이 왜 피부에 좋은지, 그러면 약산성 제품만 쓰면 다 좋은지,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약산성 폼을 실제로 구매해서 제 돈재산으로 사용해보고 간단한 후기까지 전달드려봤습니다. 내 피부가 너무 민감하거나 따갑고 홍조가 심하다 싶은 분들은 좀 약산성 세안제를 쓰시면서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피부 트러블 있거나 민감하신 분들에게 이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상 당신의 빛났던 순간을 위해 빛나는 순간을 함께 아는 닥터 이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